여러분께 빨리 보여드릴게요. 예! 이 층, 삼 층, 이 층, 일 층, 사 층입니다. 우와, 일 다시 십사 구역인데 졌을 때 오! 경기장 진짜 잘 보여요. 경기 되게 잘 보이고 사 층이지만 한눈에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게 막 엄청 멀게 안 느껴집니다. 삼 층에는 십 번 스카이박스고요. 여기 문으로 열고 나가면 통로가 있어가지고 왔다 갔다 하기에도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. 실제로 봤을 때가 훨씬 더 가까운 모습이에요. 그래서 되게 잘 보입니다. 원정팀의 더그아웃도 잘 보여서 선수들도 잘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스카이박스 와봤다. 이 층으로 내려오자마자 지금 중계하는 곳 같은데, 와! 이백십삼 블럭이고 좌석이 있습니다. 요 앞에 사 다시 육 뭐 이런 데서 봐도 진짜 잘 보일 것 같고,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바로 올라올 수 있는 공간이네요. 이 층으로 이제 접근하시기가 굉장히 수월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아까와 비슷한 공간이에요. 이백십 블록 어떻게 보이는지 보여드릴게요. 오, 잘 보여요. 경기를 보다가 조금 휴식을 취할 때 나올 수 있는 공간처럼 보이고요. 엄청 트여 있어요. 넓은 공간이에요. 위치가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<laughs> 그럼 맨 앞으로 가볼게요. 와, 여기서도 진짜 잘 보이고요. 재밌다. 미리 와본 야구장 한화생명 볼파크 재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? 문이 잠겨 있어요. 이 층 관람석은 일단 요 정도로 봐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일 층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좋은데요? 여기 앞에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여기는 테이블석인 것 같아요. 제가 어, 이십구 다시 십구 번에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테이블석을 되게 좋아하는데 테이블 같은 데 앉아야지 뭘 먹으면서 응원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너무 좋고, 어, 지금은 비가 올 것을 대비를 해서 천 같은 거를 씌워놨는데 포수 후면석입니다. 이곳에서도 되게 잘 보여요. 어느 정도로 어떻게 표정을 지었는지도 다 보이고, 그리고 앞에 선수가 대기하고 있을 때도 뭔가 가끔은 아이 컨택도 되고 해서 하나가 되는, 내가 경기를 뛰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. 아까 제가 들어갔었던 그 공간이 이제 중계석 그리고 기자실이었는데 겉에서 볼 때는 이런 모습입니다. 전부 다 잘 보였습니다. 무엇보다 놀랐던 건 사 층에서도 어, 경기를 한눈에 볼 수 있다? 이 층 갑니다.